LH, LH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거?
정말 아연실색했어요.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.
아, 과거에만 일어날 일은 맞습니까?
지금 지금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고. 어, 신도시 정보라는 게 다 돌다 보면 당연히
계속 일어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.
매일 함께하는 삼 프로가 있잖아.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. 이렇게 오늘이.
대통령 말고는 다 해보신 우리 정세균 총리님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
어서 오십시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예.
너무나 감사 말씀드리고요. 사실 우리가 묻고 싶은 건 사실 많습니다. 따질 건 따지고 여쭐 건 여쭙고. LH, LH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거?
아, 일벌백계 하겠습니다.
일벌백계?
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십 년 전에나 있었던 일이 아직까지도 잔존한다고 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.
네.
정말 아연실색했어요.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.
아, 과거에만 일어날 일은 맞습니까?
지금 지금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고.
계속 일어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.
신도시 정보라는 게 다 돌다 보면 당연히.
제가 좀 국토부 장관을 좀 하고 나올 걸
<laughs> 엘에이치가 워낙 지금 국민적 분노가 높으니까 재발 방지를 약속을 이제 하셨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해하면 되겠죠?
뭐 약속을 두 번, 세 번 확실하게 합니다.
음.
네, 굉장히 처벌도 확실하게 하실 거죠.
아, 물론이죠.
예, 사실 백신 우리 좀 너무 늦은 거 아니냐, 너무 늦은 거 아니냐.
너무 늦었다라는 지적이 있어요.
우리 대한민국이 조금 늦게 시작을 했지만 국민 대부분에게 접종을 하는 것은 결코 늦지 않을 것이다.
네, 음,
백신이 중요하긴 하지만 조건 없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그냥 무조건 그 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. 이월 달쯤 시작해서 늦어도 구월 달까지는 접종을 마친다.
네,
지금 그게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아,
시청자분들 또 청취자분들께 인사를 좀 저 해주신다면.
역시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국민을 먹여 살리는 것은 기업이죠.
아,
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보다 더 잘 살고 세계 속에 우뚝 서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거의 한 백 분 가까이 저희에게 시간 내주신, 이렇게 소통 네, 나서주신 우리 정세균 총리님 다시 한번 깊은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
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